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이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동안 월드투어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약 백삼십만 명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의 관객들을 끌어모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보고서가 전격 공개되어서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사월 십육일 해외 언론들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주요 케이팝 그룹들이 개최하는 월드투어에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는 전세계 케이팝 콘서트 예상 관객 수를 보도하였는데요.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주요 케이팝 그룹들이 개최하는 월드투어에 참석하게 될 전세계 케이팝 관객들의 수는 약 이백팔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중에서 방탄소년단의 월드투어에 참석하는 관객들의 수가 절반에 가까운 약 백삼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. 방탄소년단에 이어서 엑소, 엔시티, 에스파 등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케이팝 그룹들의 월드투어에 전 세계에서 약 육십만 명의 케이팝 팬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이어서 트와이스, 스트레이키즈, 있지 등 제이와이피 엔터 소속 그룹들의 월드투어에 약 오십만 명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. 또한 블랙핑크와 트레저 등 와이지 엔터 소속 그룹들의 월드투어에 약 삼십만 명의 관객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. 이로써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전체 케이팝 그룹들의 전세계 관객 수의 절반에 가까운 무려 백삼십만 명의 해외 팬들이 방탄소년단의 월드투어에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어서 방탄소년단의 절대적인 세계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.